어느 날 오전,
어, 주성아.
도사님 지금 뭐 하세요?
어, 지금 설교 준비 중이지.
롤이나 같이 하실래요?
다음에 하자, 다음에.
음, 네. 태상이 형은 뭐 하지?
그날 오후,
어이, 근데 또 누구야? 어, 주성아.
도사님 지금 뭐 하세요?
어, 선생님 지금 예배 준비 중이지.
같이 롤이나 하실래요?
다음에 하자, 다음에. 어. 에휴. 자, 어디까지 했더라?
대맛이야!
그날 저녁,
어, 주성아. 응, 전화 양치 중이지. <laughs> 아, 전사님 내일부터 새벽기도 있어가지고 일찍 자야 될 것 같아. 다음에 하자. 그래. 야, 얘는 하루에 게임을 하라고 몇 번을 전화하는 거야?
다음 날,
어, 주성아. 지금? 어, 나 지금 설교 준비 중이야. 어, 그래, 다음에 하자.
그날 저녁,
아이, 또 설거지 하는데 누구야? 어, 어, 주성아.
뭐 하세요 지금?
어, 설거지 중. 오늘 집안일 할 게 많아서 오늘도 게임 못하겠다. 다음에 하자.
아, 네, 알겠습니다. 솔렘이나 돌려야겠다.
어느 주일에 일어난 일.
아, 어, 너무 졸린데.
예, 선생님.
어, 예준아, 왜 안 와?
아, 저 오늘 두통이 좀 있어가지고, 네. 아, 이게 요즘 코로나니까 혹시 모르니까, 네, 오늘 못 갈 것 같아요.
오늘은 푹 쉬고.
네. 다음 주에 꼭 나갈게요. 네.
그래, 예준아.
네, 감사합니다.
다음 주일.
선생님, 저 너무 늦게 깨서 오늘 못 나갈 것 같아요. 죄송해요.
그래, 예준아. 오늘은 푹 쉬고 우리 다음 주에는 꼭 보자. 쉬어.
네.
다음 주일.
아, 도저히 갈 수 있는 상황이 아닌데.
이렇게 예준이는 무려 한 달 동안 교회를 나오지 않았다고 한다. 너무나 사랑스럽다. 는 무슨? 난 어쩔 수 없이 큰 결단을 하게 되었다. 다음 날.
내가 이 방법까지 안 쓰려고 했는데 그래, 이 특제 야구르트야. 이것만 마시면 그 두 녀석들 아주 혼내줄 수 있겠어. 택배로 보내줘야겠다.
택배요.
근데 뭔 요구르트를 보내주셨지? 씨유 건데? 좀 주시면 감사히 먹어야지.
먹는 걸 좋아하는 예준이라면 분명히 자기가 마실 거야.
아, 뭐야, 이거. 아, 아.
게임만 좋아하는 주성이 분명히 게임하면서 이 음료수를 찾을 거야.
웬 요구르트를 주셨대? 음, 왜 이래가? 왜 이래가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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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알겠어. 왜, 뭐야, 그거.
최예준, 이주성. 내가 가둬놓은 이 방에서 한번 탈출해 보시지. <laughs>